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스TV입니다. 오늘은 중국인들이 한국의 국뽕 영화를 보고 오열했던 영화를 소개하고 이 영화를 시청한 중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화는 2014년 한국 영화로 최민식의 또 하나의 인생작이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정말 한국의 영웅을 잘 표현한 작품입니다. 이 영화는 한국 신기록 1761만 명이라는 기록을 여전히 가지고 있으며 이 영화의 기록을 깰 영화가 나올 수 있을지도 요즘 같으면 의문입니다. 이 영화는 기생충이 나오기 전까지 북미 한국 영화 박스오피스 기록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북미에서도 가장 성공한 영화였습니다. 명량은 중국 난징대학살 추모일을 하루 앞두고 중국에서도 개봉돼 관심을 모았고 그 당시 명량해전이라는 제목으로 개봉한 명량은 개봉 첫 주 3일간 총 41만 관객수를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후에 관객수 집계는 발표된 것이 없으며 VOD로 출시되어 많은 중국인들이 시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영화는 중국 최대 영화 드라마 평가 사이트 더우반에서 7.2점의 점수를 받고 있으나 이 영화에도 평점 테러가 묻어있다는 것이 댓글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영화를 시청한 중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한국 애국 영화의 메인 테마에 감동받아 눈물이 났습니다. 우리나라의 항일 전쟁 영화는 언제쯤 이 정도 촬영이 가능할까요? 언제 영화 관객이 국민의 5분의 1을 넘을까요? 3에서 5년 동안 희망이 없어 보이고 이 영화를 보고 계속 울어요. 명량은 홈 관중이 있는 바다축구 경기입니다. 민족적 자존심을 이용해 흥행을 이룩한 한국형 항일 영화. 나쁘지 않다. 옆에서 여자아이가 울었다. 올드보이 대 원피스. 좋은 영화는 아니지만 훌륭합니다. 한국 영화는 항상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전도 좋고 장면도 충분하고 줄거리 전환도 좋고 작은 소용돌이도 아기자기하고. 서울에서 두 번째로 본 영화. 한국이 일본인을 때리는 모습을 보면 항상 칼을 빌려 사람을 죽이는 느낌이 든다. 이미 한국 영화 팬들에게는 낯익은 얼굴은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조연조차 이름을 부를 수 있을 정도로 흥미진진하다. 난파선의 중국인들은 에픽 작품 앞에 복선으로 정말 산산조각이 나고 뒤에 1시간 해전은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해전 장면은 최근 몇 년간의 절정입니다. 마지막 장면에는 약간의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한 깊은 증오, 그것이 얼마나 큰지 동아시아, 중국, 일본, 한국의 수백 년의 불만과 증오가 모두 그 안에 있습니다.
음향 효과는 정말 플러스입니다. 이 영화는 정말 폭발했다. 대체 누가 이런 평점들을 준 거지? 한국이나 중국이나 똑같아. 일본하고 싸우는 영화만 찍으면 냉정함을 잃어버리지. 명량의 내용은 무슨 초현실주의 같아. 영화가 무슨 관객들 머리 위에서 놀려고 하는 것 같아서 나는 몇 번이나 웃음이 나왔어. 너희들도 한번 봐봐. 중국판은 전반부의 전쟁 시작 전 20여 분이 편집되었습니다. 느낌상은 1시간 정도 영화를 본 듯합니다. 기술적인 방면에서는 한국 영화의 엄청난 발전을 느꼈습니다. 장면과 인물의 배치는 조금은 맞지 않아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극을 최민식이 혼자 이끌어가는 느낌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한국과 중국의 일본에 대한 감정의 응어리와 표현 방식은 사람을 놀라게 하는 공통점이 있어. 엄청난 수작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근사한 작품이었다. 한국에도 이런 식의 작품들이 꽤나 있어. 조선의 이순신이 일본의 해적왕과 전쟁을 벌였다. 수많은 적군의 돼지놈들은 겉보기는 의기양양해 보이며 바다를 수놓은 그들의 배의 숫자는 이순신의 영웅주의를 더욱더 부각시켜준다. 이런 식의 과장을 통해 관객의 감정을 움직이는 것이 한국의 특징이다. 장대한 음악의 효과로 눈물이 나왔다. 한국 영화의 음악 선곡 방식이 아주 적합하다. 어떤 영화도 명량의 정교함보다 뛰어날 수 없다. 한국 영화의 제작 수준을 제대로 느낀 영화였다. 이 글을 보는 사람들에게 이 영화를 추천한다. 약간의 스토리상의 불만을 빼고는 정신을 집중하고 영화의 인물 형상화와 리듬, 장면 등을 느끼며 감상해야 했다. 영화를 다 보고 불가피하게 중국 국내의 감독들의 역량과 비교하게 됐다. 아, 국내 감독들을 생각하니 창피해서 땀이 다 나온다. 전쟁 영화도 상업 영화야. 이 안에 국가의 가치관이 내재돼 있으며 새로운 의미가 부여된 영화가 나오기 힘들어. 피 튀기는 전쟁씬은 굉장히 정밀하고 끝내줬습니다. 하지만 쓴소리를 해야 하는 부분도 있었는데 한국인이 일본어를 하는 건지 일본인이 한국어를 하는 건지 헷갈리는 게 듣기 거북했습니다. 이런 망할, 역시나 중국어 더빙. 미래의 우리 손자 손녀가 우리의 이 고생을 모른다면 그건 호로 자식이지.
역사에 얽매이지 않고 영화 그 자체만을 감상했어. 이순신은 전략으로서 승리를 쟁취했군. 나는 이 역사에 대해 사실 아는 게 없어서 말할 건 없지만 이 영화를 보면서 나도 모르게 세 번이나 눈물을 흘렸어. 나도 내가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어. 오랫동안 영화관에서 이렇게 통쾌하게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어. 가슴속에 뜨거운 피가 펄펄 끓어오르면서 나를 고조시켜. 한국 작품이 우리의 항일 작품을 보고 배웠어. 오늘날 민족주의가 고개를 들고 있는 중국에서 어느 감독이 이런 식의 상업성 있고 선동성 있는 항일 영화를 만들어낼 수 있겠는가? 같은 시기에 나온 국내의 전쟁 영화 태평륜과 비교할 때 태평륜은 쓰레기야. 친구 나라 한국의 항일 영화. 이 영화가 한국에서 제작했다니 대단하긴 하다. 한국과 일본이 서로 싸우는 건 언제 봐도 상큼해. 적벽대전의 해전을 이렇게 정교하게 찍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솔직히 적벽대전은 이 영화의 전투신과 비교하면 애송이지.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중국은 한국 영화가 해외에서 인정받으면 질투부터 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 이유는 무조건 한국은 중국보다 못해야 한다는 인식이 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 또한 적벽대전과 비교하는 중국인들이 많은 것도 그런 인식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이순신 장군의 세 번째 이야기 노량해전이 나올 차례입니다. 이 영화 또한 잘 만들어져서 유종의 미를 거두었으면 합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